오늘 밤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차차 흐려지다가 경남 서부 지역부터 비가 시작돼 점차 확대가 되겠는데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까지 치는 곳이 있겠고 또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비양은 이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가 예상이 되고요. 이 비는 내일 아침 대부분 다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먹구름이 몰려오면서 낮더위도 쉬어갑니다. 낮 최고 기온은 창원과 진주 이십육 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네, 올 여름 장마는 다가오는 일요일부터 시작되겠는데요. 일요일과 월요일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이어서 위성 영상입니다. 중국에 위치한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낮더위도 주춤합니다. 양산의 한낮 최고 기온은 이십육 도, 함안은 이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네, 이어서 서부 지역입니다. 종일 구름이 잔뜩 끼어 있습니다. 사천의 한낮 최고 기온은 이십육 도, 거창은 이십칠 도로 평년보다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오후부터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물결도 높게 일겠고 오늘 안개도 자욱하게 끼어 있겠습니다. 또한 천둥 번개도 요란하게 칠 것으로 보입니다. 금요일과 토요일은 대체로 맑겠고 이번 주 일요일부터 장맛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월요일까지 쭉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